네, 해설가입니다. 오늘 카카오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고점일지 아닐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이슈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카카오의 자회사죠. 카카오게임즈가 상장을 나선다는 내용인데, 최대 2조 정도 보면서 이제 IPO 준비 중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자료가 이제 카카오 관계사 현황인데, 이제 카카오에서 카카오게임즈는 60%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60%면은 2조 기업 가치를 봤을 때 한 1조 2천억 정도 되죠. 이제 상장 시 지분 평가액이 늘어나고, 현재 이제 카카오 주가가 좀 오르면서 카카오 페이지 여기 있죠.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뱅크도 상장 추진 중이라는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다들 잘 쓰시니까 아실 텐데, 카카오페이지는 웹툰, 소설 이쪽 서비스 하는 회사입니다. 다음 보시죠. 이 자료는요, 이제 카카오 자회사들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사업을 하는지 갖고 와봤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지분 현황인데, 지난번 종목에서도 있었어요. 이 6.4%를 텐센트가 갖고 있습니다. 카카오. 텐센트가 카카오에도 이제 투자를 해놓은 상태인데, 요즘 이 텐센트에서 투자를 많이 해요. 우리나라에. 많이 영향력을 좀 늘리고 있어요. 이제 대표고 국민연금공단. 이제 중국 자본이 좀 들어와 있다는 거는 자금 면에서 좀 실탄이 좀 넉넉하게 추가 지원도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 한번 보시고요. 현재 시장이 10일 금요일에 좀 하락했죠. 미국장에서 하락하면서 우리 시장도 좀 하락을 했는데, 이쪽 있잖아요. 이쪽은 계속 강해요. 현재 이제 상승장에서 선택받은 쪽이에요. 이쪽은 언택트 쪽이 강한데, 다음 자료에서 보시겠지만 세계 증시 전체적으로 언택트 쪽이 선택을 받아서 강합니다.
카카오는 대표적인 언택트 관련주고 블록체인 쪽도 있죠. 그리고 카카오의 강점이 카카오톡을 전 국민이 쓴다는 것. 잠시 말씀드리면요, 이제 경기주 있잖아요. 어중간하게 올라온 쪽은 좀 지양하시는 게 시장 참여하실 때 좋을 것 같고요. 아예 못 올라온 쪽은 상관없지만 이제 어중간하게 좀 중간에 올라와 있는 쪽이 있어요. 이쪽 좀 지양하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잠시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다음 자료 보시면 위에가 아마존이고요. 밑에가 구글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아마존은 고점을 넘었죠. 구글은 코로나 이후로 전고점 와 있는 상황. 시장 밀리지 않으면 이쪽 계속 갑니다. 미국에서도 이 언택트 쪽이랑 이 바이오 1위 회사죠. 존슨앤존슨도 고점 넘어가려고 합니다. 현재 이쪽이 선택을 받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실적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 2019년 12월 보면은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나와 있어요. 이게 뭐 잘못된 건가, 영업이익은 흑자인데 왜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적자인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요. 여기 내용 적어놨습니다. 음원 1위 회사죠, 멜론. 2016년에 이제 인수를 하면서 그에 따른 이제 손상차손으로 반영이 된 것 뿐이에요. M&A에 따른 손상차손이고 매출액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영업이익은 내려왔다가 꾸준히 이쪽에서부터 예상치가 2020년에는 4천억이에요. 배로 뛰어요. 배로. 예상치일 뿐이지만 그만큼 이제 증권사에서 좋게 책정을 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A를 많이 하죠. 시장 지배력을 계속 강화하겠다는 건데, 그래서 이 자료를 보시면 투자를 매년 합니다. 계속 마이너스예요. 지분 참여도 하고 M&A를 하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해서 하나의 대표적인 기업으로 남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밖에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 계속 흑자고요. 장사는 괜찮다 이거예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시장을 이제 21선을 중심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노란색 선입니다. 카카오는 대표적인 정부 관련주예요. 다음이랑 합병하면서 다음 카카오죠. 시장이 꺾이지 않는 한 추가 상승 힘이 계속 남아있다. 코스피 21선 지지 여부 보시면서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 카카오의 최근 수급인데요. 기관이 좀 급하게 사고 있어요. 기관이 크게 최근에 매도가 나왔는데도 카카오는 기관이 급하게, 법인도 마찬가지, 특히 보험 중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금투보다 보험이 더 투자를 잘하는 것 같아요. 주식을. 보험 쪽, 이제 투시는 이제 펀드 쪽, 기관에서 급하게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점. 근데 이제 개인 분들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다가 매도가 나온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아직 꺾인 거 아니죠. 꺾인 것도 아니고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여져서 올라가면 한번 눌림이 옵니다. 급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5월 말부터 이렇게 추가 상승 못하고 이렇게 여기서 움직이는 흐름인데, 이 파란색 지지선, 여기 지지선입니다. 지지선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판단이 쓰네요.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게 주식 참여하실 때 급하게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뭐 매수는 분할 매수로 여유 있게 모아서 가시는 흐름으로. 그리고 이제 시장 상승 시에 경기 민감주와 앞서 말씀드렸던 선택받은 업종에서는 분명 수익률 차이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00년 차화정이라고 선택받아서 올라갔고, 최근에는, 최근이 아니죠. 이제 작년 코로나 전에는 이제 반도체 쪽이 선택을 받아서 올랐고, 현재는 2차전지, 바이오, 언택트 이쪽이 가장 선택받은 쪽입니다. 분명 수익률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는 아직 끝났다고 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 상승을 하려면 시장이 좀 받쳐줘야죠. 그래서 내일은 이제 시장 상황 점검 해보는 시간 좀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